제가 오늘 어떤 설교를 할까 아, 제가 고민을 좀 했습니다. 고민을 좀 하다가 아, 제가 개인적으로 이전에 아, 어, 묵상했던 말씀들을 이렇게 쭉 보다가 오늘 본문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본문을 해야겠다. 뭐 여러분들 본문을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기도에 관한 말씀이잖아요. 어, 근데 제가 이 설교를 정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특히 제가 이제 요즘에 이제 목사로서 아, 이전에 비해서 기도를 많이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에게 하는 설교이기도 해요. 어, 제가 이 말을 한 거를 지금 아버지께서 온라인으로 혹시 보고 계시다면 오늘 밤에 저에게 전화 오셔서 뭐라고 하실 것 같아요. 네, 뭐라고 하실 겁니다. 분명히. 네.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요즘 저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말씀을 선택을 했고요. 또 어, 혹시 저와 같은 분들이 어, 계시다면 또 같이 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오늘 본문 말씀에는 뭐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어, 기도하시는 장면이 오늘 이 본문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이전에 이 말씀들을 그 구절들을 이십이 장 그 초반에 나오는 구절들을 보시면 이 마지막 만찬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나눠주시는 장면이 아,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닦아 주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섬기는 이 모범을 돌아가시기 전날에 이 밤, 전날에 실제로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게 무엇이냐면 이 제자들이 그 깨끗해진 발로 나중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죠. 어, 그런 이 상황이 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이 밤에 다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그것을 다 아시고서도 그들의 발을 닦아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죠. 또 예수님께서는 또 어떤 말씀을 이십이 장에 하시냐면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또 장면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시고, 근데 가룟 유다는 눈 깜짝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 있다가 이제 나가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죠. 또 어떤 장면이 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냐면 이 제자들이 누가 서로 크냐에 대해서 서로 다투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막 서로 다투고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을 예수님 말씀을 하시죠. 이게 이 모든 장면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에서 하셨, 만찬, 마지막 만찬을 하셨을 때 나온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영광스러운 모습이 아니고 굉장히 어, 좋지 않은, 우리가 보기에 좋지 않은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예수님은 섬김의 모습을 보셨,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서로 교만해서 싸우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고 수제자인 베드로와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할, 아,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갈 예정인 지금 상황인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이 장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기도하셨는가가 매우 중요한 것 같은데, 오늘 삼십구 절 우리 본문에 우리 삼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네, 아멘. 오늘 말씀 보시면 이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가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절에 어 이제 기도하신 장면 이렇게 사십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습관에 따라서 자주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누가복음 전반적으로 보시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 혹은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그 중에서 세 가지만 선택을 해봤습니다. 우리 제가 우리 누가복음 오 장 말씀인데요. 아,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아멘. 자, 누가복음 오 장 말씀이니까 예수님께서 이, 어, 어, 이 사역하신 지 초반에 있었던 그런 일들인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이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더 모여서 주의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지금 예수님 주변에 더 모이는 그런 시점입니다. 근데 이 시점에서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입니다. 물러가셨다. 예수님의 그 의도적인 행위, 행동을 볼 수 있는 거죠. 물러가셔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어, 기도하셨다. 즉 하나님 아버지와 지금 대화하시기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왔으니까 더 많은 사역과 일들을 지금은 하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적어도 이 상황에서는 먼저 하나님 아버지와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에서는 이런 장면에서 기도 후에 아예 다른 곳으로 가셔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신 장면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또 우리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아멘. 자, 여기서도 되게 어, 굉장히 특이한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셨다. 또 뭐라고 나옵니까? 그 후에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어요. 밤이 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장면이 나옵니까? 밝음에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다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아버지와 대화하시고 밤이 새도록까지 기도하신 다음에 선택한 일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바로 열두 제자를 선택하셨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매우 중요한 일을 앞두고 심지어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밤이 새서 기도하셨다라는 것이 굉장히 흥미롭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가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제가 가지고 온 것 중에서 마지막 세 번째 누가복음 구 장 말씀 십칠, 십팔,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아멘. 너무나 잘 아시는 사건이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이상을 먹이신 아주 기적, 큰 기적을 행하신 사건이 나온 장면입니다. 이 엄청난 사건이 나오고 나서 바로 그 다음 절 뭐라고 나옵니까? 바로 주님께서 아, 따로 기도하셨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기도하시고 나서 그 조금 있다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 이십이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리라라고 말씀하세요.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지금 어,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 큰 기적을 행하시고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리스도라고 하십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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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하시고 나서 왜 이 땅에 예수님이 살고 계시는지 오셨는지에 대해서 확실히 기억하시고 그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여러 상황 가운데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시는 분이다. 여러 상황에 기도하신 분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많이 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이 나와 있는데, 그러면 오늘 적어도 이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에 하신 이 기도, 이 기도에서는 어떤 기도를 어떻게 하셨는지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 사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마태복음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어, 너무나 잘 아시겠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란 말이 뭡니까? 혹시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된다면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어떤 기도를 처음에 하시냐면 매우 어, 솔직한 기도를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어, 만약에 아버지가 뜻하시고 아버지가 하실 수 있으면, 아버지는 하나님이시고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가능하시고 원하시면 이 잔을, 이 십자가라는 이 어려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고 어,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지금 현재 상태의 이 본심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어, 기도입니다. 아, 만약 하나님의 뜻이면 어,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죽음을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요 매우 큰 두려움 가운데 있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내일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최근에 과호흡이 온 적이 있었거든요. 막 내가 죽을 것 같은 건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와, 내가 정말 죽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이 죽음을 앞두고 계신 인간이시잖아요. 이 예수님 인간이시잖아요. 죽음을, 내일 죽어야 되는 이 상황 가운데 얼마나 인간으로서 두려우셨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이것보다 더 두려운 게 뭐냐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어야 되는데 그 십자가를 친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아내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이 실제로 죽으셔야 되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면 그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이 다 받아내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간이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이 정당한 진노를 의로우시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지금 다 받아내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마치 이, 이, 이 코트, 이 법원에 가서 이 판사가 아주 정당한 그 판결을 내리는 것, 얼마나 좋고 의로운 일입니까? 근데 그걸 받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사형 이러면 그 대부분, 저도 이 영상, 영상 같은 거 유튜브에 보니까 막 다 막 앉는 사람도 있고 판사한테 막 뭐라고 하죠? 이렇게 어, 울부짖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처럼 이런 정당한 이 하나님의 진노를 의로우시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지금 다 받아내셔야 되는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솔직하게 기도하신 겁니다. 혹시 이것을 피할 수 있다면. 근데 이 상황 통해서, 이 기도를 통해서, 이 첫 번째 이 솔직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얼마나 친밀하신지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모든 상황 가운데, 적어도 누가복음에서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서 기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예수님이 이렇게 추켜 세워질 수 있는 상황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기적을 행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정말 그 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수많은 말씀들, 좋은 말씀을 해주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이런 추켜 세워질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주님이 선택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하신 것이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제가 요즘 기도하지 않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비교적 옛날에 비, 비교해서. 그런데 요즘에 제가 위기감을 느낀 게 뭐냐면 청년부가 굉장히 더 좋아지고 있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기도 안 해도 잘 되더라고요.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잘 돼요, 그냥. 저 청년부 양육반 두 개 하고 있거든요. 열두 명이 듣고 있습니다. 어, 그, 어, 저기 뭐죠? 그 세례반, 양, 그 confirmation 반도 어, 다섯 명 듣고 있습니다. 두 명은 불신자고 세 명은 컨펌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클래스가 좋아요. 괜히 걱정한 것 같습니다. 막 가면 막 쏙쏙 들어, 잘, 너무 잘 들어요. 나는 기도 안 해도 그렇게 잘 듣지? 그래서 더 위기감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주님은 지금 사역이 더 잘 되어가는 상황 가운데 선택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하시고 친밀하게 교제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여러 어려운 상황 가운데, 큰 미션 가운데 열두 제자를 뽑으셔야 되는 상황 가운데도 우리 주님은 기도하신 거죠. 머리를 굴리신 것도 있었겠지만 주님 앞에 더 기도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밀한 아버지께 기도하신 지금 이 오늘 본문의 상황은 어떠냐면 우리 사십일 절 잠깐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예수님께서 지금 무릎을 꿇고 기도하실 만한 상황인 거예요. 원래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가 찾은 이, 이, 이 commentary가 맞다면 주로 서서 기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아, 마가복음 같은 거 보시면 엎드려서 기도하고 누가 보시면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건데 또 사십삼 절 마, 말씀 보겠습니다. 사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지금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열심히 기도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서 힘을 더하는 상황. 또 우리 사십사 절 어떻게 나와, 어떻게 나와? 우리 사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된 그런 상황인데 요 힘쓰고 애써라는 말은 그 우리말 성경에서는요, 고뇌 속에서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이 고뇌라는 단어가 이, 이, 이 헬라 원어로는요, 요 여기에 딱 단어가 여기만 딱 한 번 나옵니다. 딱 한 번. 그런데 어떤 뜻이냐? 매우 심한 정신적, 정신적, 감정적인 고통, 두려움, 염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매우 심한 고뇌 속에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면, 이런 매우 심한 정신적, 감정적 고통, 두려움, 염려 속에서 예수님의 선택은 친밀하신 아버지, 습관적으로 대화했던 사랑하는 아버지, 자신을 지금 이 심각한 고통 가운데로 인도하신 아버지께 다시 나아가서 기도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친밀하신 주님과 얼마나 친밀하셨으면 그 아버지께 나와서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솔직하게 기도하시지만 결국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시죠. 사십이 절의 후반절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그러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이런 기도를 통해서, 이렇게 친밀하고 솔직하게 기도하신 이 기도를 통해서 무엇이 나타났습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결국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 예수님, 우리 완전하신 예수님의 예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 기도를 통해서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해져 있는 그 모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내가 못할 것 같고 포기하고 싶고 이 세상 따라서 살고 싶고 가끔은 이기적이고 싶고 내 삶 가운데 이해되지 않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만 바라보는 것, 주님께 나아가는 것, 주님과 친밀함 가운데 나아가는 것, 그리고 내 가지고 있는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이 하신 것처럼 솔직하게 대화해 보는 것, 주님과 가까이 있는 것, 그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뭘 원하시냐면 이러한 친밀감, 우리 말씀 읽고 이렇게 기도하고 주님과 교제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내 모든 약함과 제가 여러분들에게 목사인데 기도하지 않았다고 말한 것을 내가 주님께 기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을 주님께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는, 주님과 말씀 가운데 소통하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struggle하는 이런 우리를 통해서 또 무엇을 하기 원하시냐면 이 기도가 결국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기도의 목적은 여기에 있는 거죠. 주님과 친밀하게 대화하고 그걸 통해서 우리 주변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여러분, 결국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신 결국은 무엇입니까? 바로 잠든 제자들입니다. 잠들어 있는 제자들, 도망가는 제자들, 예수님을, 예수님 앞에 와서 키스하는, 배신하는 유다, 그리고 예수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칼을 들어서 다른 사람의 귀를 자르는 베드로와 제자의 모습인데, 결국 그 뒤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 예수님 기도하시고 하신 그 모든 결국이 뭐냐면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졌습니까? 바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지 않았습니까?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토록 기도하셨던 이유가 뭐냐면 십자가를 결국 지시기 위함이었고, 그 결과 온전한 구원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 주님과 가까워지기 원하시지만 또 하나는 내 주변 사람들이 살아나기를 원하십니다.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한 신앙이 아니라 나의 기도를 통해 내 주변 사람들이 살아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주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저거는 제가 기도하는 것 중에 제일 쉬운 게 저를 위해 기도하는 거고, 제일 힘든 게 남을 위해 기도하는 거더라고요. 저만 그럴 수 있겠죠? 저만 그렇다고 칩시다. 근데 남을 위해 기도하는 건 쉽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기도의 습관을 우리가 가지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이러한 기도의 습관을 가지기 원하시는 거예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하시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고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통해 누군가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자의 모습인 것이죠. 예수님을 닮아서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모습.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원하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시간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통해서 누군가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세요. 제가 요즘 청년들에게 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너는 영향력이 있어. 열심히 신앙생활 하든 집에서 컴퓨터만 하든 좋은 영향력이든 안 좋은 영향력이든 당신은 영향력이 있어요.
우리는 원하지 않아도 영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사람이라면. 그런데 우, 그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영향을 누구를 통해 배우기 원하시냐? 바로 우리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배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실패하지만, 우리는 혹여나 쓰러질지 모르지만 온전하신 주님께서 기도의 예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내가 부족해도 거기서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닮아서 우리가 주님의 기도의 예를 닮아 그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고 새 교회를 더욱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금보다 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그렇게 이끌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